둘이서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봐요. 카운터 준비.
예.
내부풀. 이건 내부풀. 파인애플 조심. 파인애플 끝나고 딜할게요. 네. 암수 있으면 던져도 돼요. 있으면, 없으면 말고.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없어, 없어요.
없으면 말고, 없으면 때려요. 오케이, good. 자, 빨간색은 서로 이었고, 이으면서 때려요. 이으면서. 자, 앞이 잡는 거 상관없어요. 앞에 터져요. 추방 괜찮아요.
아, 씨발, 추방. 아, 각성기인데 추방. 아, 씨.
자, 이제 팜에 나올 거예요.
네.
팜에 곧 나와요. 두 분. 인지하셔야 돼요.
네. 중앙 빼고 아무 데나 깔아도 되죠?
이속도다. 어, 어, 놀래라.
예, 중앙 빼고요. 자, 카운터. 내부풀 아니에요. 카운터. Nice, good. 평설단에 공래량 드렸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차면 바로 아데나 쓰세요.
네. 아제나, 아제나 컨트롤 Z, 컨트롤 Z.
손 조심, 손 조심. 예. 자, 인포서. 오, 거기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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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시정. Nice, good. 자, 뭐, 걷다 깔아요?
아, 중간에 깔면 안 돼.
걷다 깔고 중앙 가요. 걷다 깔고 중앙 가요.
예.
감금. 이번에 감금 나와요.
어,
됐어요. 감금 중앙으로.
안 나왔어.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
아,
진실, 거짓. 아데나 차요. 컨트롤 Z 존나 연타할 준비. 끝났어요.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잘했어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이 말했죠?
와!
재밌었어요.